시간이 되는데
뭔가를 꾸미지 않으면 여배우가 비주얼을 내려놨다, 뭐 포기했다 이렇게 되는데 그런 포커스보다는 어, 정말 백상아가 하는 일이 음, 세차장에서 일하고 마사지샵에서 일하고 처절하게 살아가는 인물임에도 인물이거든요.
음. 그야말로 백상아. 예. 음.
그렇다 보니까 그것을 비주얼적으로도 보여줄 필요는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다행히 좀 겨울 촬영이어갖고 건조하게 뭔가 이제 로션도 많이 바르지 않고 하니까 주름들도 많이 생기고 상아 자체가 쓰는 근육들도 좀 그 기존 캐릭터랑 다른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많이 좀 고-, 연구를 했었었어요.
그쵸. 그쵸. 거칠게. 예. 그렇죠. 그래서 실물을 어떤 사실 보시면
아마 제가 이 분들을 캐스팅했다. 보통 요즘 아이들이 다 쌍꺼풀이 뚜렷하고 또 굉장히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시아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분위기가 있고 어떤 눈빛에서 뭔가를 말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시아를 처음 봤을 때 이 아이가 지은이라는 생각이 확실히 강하게 들었고, 그리고 오디션 보는 당시에도 제가 어떤 direction을 던져주면은 그 direction을 알아듣고 바로 연기를 답을 하는 그런 어떤 어, 면모까지 갖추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 고민할 필요 없이 시아를 같이, 시아랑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어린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고독함도 있고 조금, 어, 슬픔도 있고 그런 묘한 눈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예.
희한하게.
근데 아무래도 연기를 처음 하니까 걱정도 있었는데 오히려 처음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이 순수함을 갖고 정말 진심으로 지은이가 돼서 연기를 해주니까 저한테는 너무 그게, 어, 많은 도움이 됐었어요. 연기하는 데 있어서.
음. 그 아까 영상에서 말씀해 주신 미쓰백의 감독으로서의 또 캐스팅 이야기가
저도 제 나름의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신경 쓸 일이 많기 때문에 그 옆에서 그 아이를 지켜보면서도 외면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마 그런 아이를 옆에서 지켜보더라도 저처럼 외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영화는 제가 뒤늦게 그 아이에게 내미는 사과의 손길이기도 하고, 이 영화를 보시는 관객분들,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그 주변에 있는 그 아이를 지나치지 말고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세상 어딘가에서 지금도 고통받고 있을 숨어있는 그 지은이를, 지은이들을 한 명이라도 더 찾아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네. 손을 꼭 잡았는데요. 정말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자, 그리고 이게 미쓰백의 다른 뜻이.